충분 조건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라고 되어 있는데 앞서 유형 이십일 번과 마찬가지입니다. 충분 조건일 땐 P가 Q 안에 포함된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전체 집합 위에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이 있대. 자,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려면 P가 어디 안에 있어야 돼? Q 안에 있어야 되는데 맞습니까? 아니죠. 그러면 일 번 필요 조건 Q가 P 안에 있어? 다 될 수 없죠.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이면 P가 Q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P는 Q의 여집합에
나 들어가요.
들어갑니까? 네, 들어가죠. 필요 조건이려면 반대, Q의 여집합이 P 안에 들어간다. 맞습니까?
아니요.
아니죠. 필요 충분이면 P랑 Q의 여집합이 같아야 되는데 같습니까?
아니요.
아닌 거죠. 정답 몇 번? 삼 번.